반갑습니다. 5월 26일 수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찬양 부르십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함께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오늘의 기도 제목, 주님 안에서 모이고 흩어짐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모이고 흩어짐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1절 노아 홍수 이후 인류의 언어는 한 가지입니다. 2절에 시날 평지가 나오죠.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에 메소포타미아인데 두 강의 범람으로 인하여 충적토가 평평하게 깔려 있는 땅입니다. 시날 평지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사실 대단한 기술이 사용되었는데 기술에는 죄가 없지요. 오히려 좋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흙으로 벽돌을 만들어 불에 단단히 굽는 것, 성과 대를 하늘 높이 쌓는 것, 한마디로 대도시의 건설입니다. 첨단 기술, 그리고 가장 훌륭한 좋은 문명, 앞서가는 문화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러한 기술과 문명은 좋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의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4절의 말은 도시의 거대함을 나타내면서 오만하고 신성 모독적인 인간의 의도를 잘 보여주지요. 하늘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고 사람이 하늘에 닿게 탑을 쌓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혹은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나라를 침범하려는 사람의 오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5절에서 하나님의 강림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역임을 잘 보여주지요. 특히 우리의 이름을 내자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이면서 인간의 극한 오만과 거만을 보여줍니다. 본문에서 이름을 낸다는 것은 명성을 낸다, 영광을 나타낸다, 이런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에 속하는 것으로 구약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것을 본인들이 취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함께 모여 살고 온 땅에 흩어지지 말자고 합니다. 언뜻 하나됨, 뭉치는 것, 좋은 것처럼 보이지요. 그러나 창세기 말씀 상황에서는 하나님의 뜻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때 홍수 이후에 노아와의 언약에서 인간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게 퍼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리는 인간의 불순종, 오만함을 잘 보여주지요. 5절, 인간의 행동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대로 하면 이런 뜻이지요. 즉, 인간들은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하기 위하여 열심히 최첨단의 기술을, 노동력을 사용해서 탑을 높이 쌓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하늘에서 볼 수 없으셨던 것이지요. 그것을 보기 위해서 친히 내려오셔야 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의 행동이 높아지려는 그 욕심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예수님의 모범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방법이 있어요. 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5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세 가지 방법이 나옵니다. 부르시고 택하심, 주님과 함께 있게 하심, 사명을 위해 보내심. 최첨단으로 무장하는 것, 목적이 무엇인가에 따라 그것의 좋음과 나쁨이 갈라지지요. 내 이름으로 모여 똘똘 뭉치는 것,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최첨단 여러 가지 기술들 동원하는 것, 주님 앞에서 오히려 어리석은 일, 죄악된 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주님 안에서 하나 되고 그리고 말씀으로 양육받아 그 다음에 흩어져야 하는 것이지요. 사명을 이루고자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잘 모이고 또 잘 흩어져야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이고 흩어짐을 주님 안에서 계속 잘 해야 하는 것이지요. 찬송가 442장의 가사 참 중요하고 참 좋아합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3절인데요. 읽겠습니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말씀으로 훈련받고 성장하여 세상을 향하여 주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감당하기 위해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에 세상에 알 수 없는 기쁨이 있고 그 일에 주님 동행하시며 새 힘을 주십니다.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오늘이 바로 그 시간, 그 경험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